안녕하세요. 페이퍼펜입니다. 여러분은 매일 작은 수첩에 펜 드로잉을 한 장씩 그리는 페이퍼펜의 작은 그림책 만들기를 보고 계십니다. 오늘 그림은 이건데요. 여러분, 여러분은 지금 이탈리아 피사의 피사의 사탑과 피사대성당을 보고 계십니다. 제가 그렸다면 여러분도 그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작은 그림 그리는데도 시간 참 잘 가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그림으로 찾아올게요. 여러분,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